오늘 본문에서 이 자비로 번역된 긍휼히 여기다라는 말은 우리말 번역으로는 불쌍히 여기다라는 것이 되겠고, 신학적인 의미로는 불쌍히 여기시어 사랑을 베푸시는 하나님의 신적 행동을 나타낸다고 하겠습니다. 아, 이러한 긍휼에 대해서 서신서에서 이미 다룬 바가 있죠. 디모데전서와 디모데후서 또 디도서에서는 이렇게 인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로부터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네게 있을지어다. 보통은 이제 은혜와 평강 얘기하는데 긍휼을 삽입시킵니다. 사실은 이제 긍휼이라는 것은 죄인에 대한 하나님의 그 안타까이 여기는 마음인 것이죠. 에베소서에서 보면은요, 이 긍휼이 하나님의 신적 사랑의 동기임을 얘기합니다. 이 장 사 절부터 칠 절이에요. 긍휼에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이게 이제 주된 동기죠. 그러니까 우리의 구원의 제일 원인이에요. 긍휼에 풍성하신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이 제일 원인이에요. 그래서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그 사랑도 긍휼에 풍성하신 하나님의 성품으로부터 나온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구원이 어떻게 이루어져요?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가 은혜로 구원을 얻은 것이라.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아멘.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자비하심으로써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오는 여러 세대에 나타내려 하심이니라. 아, 우리를 하늘에 이미 안치운 존재가 되게 하신 그 근본적이고 첫째 되는 이유가 긍휼에 풍성하신 하나님 그 자체의 원인과 이유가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긍휼에 풍성하신 분이시니까. 우리말 성경에서는 이것을 자비로 번역했죠. 우리 교회의 이름 아니겠습니까? 어, 사실 이렇게 교회를 개척할 때 이름을 이렇게 정한 데는 또 나름의 이유가 있었습니다. 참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불쌍히 여기심을 받았으니 우리도 그 사랑을 좀 흘려보냈으면 좋겠다는 것이 교회 개척할 때의 마음이었습니다. 팔복을 좀 보시면 아시겠지만 앞에 부분은요, 어, 이 긍휼히 여김을 받은 자에 대한 어떤 교리적 선언, 즉 원인이 된다 하겠어요. 물론 저는 팔복이 그 자체로서 성경의 아홉 가지 열매처럼 신자의 모습, 복된 자의 모습을 다방면으로 보여준다고도 그렇게 믿습니다. 그렇게도 해석해요. 동시에 순차적이고 논리적인 순서도 된다 그랬죠. 자, 자신이 영적으로 파산한 상태임을 알아서 하나님 앞에 애통하여 주님께 온유한 성품을 받았습니다. 이제 주님이 만지시는 대로 저는 따라가겠습니다. 그렇게 되니까 이제 그는 결론적으로 어떻게 돼요? 하나님께로부터 은혜를 받아 이제 의에 주리고 목마릅니다. 주님과의 바른 관계를 사모해요. 이제 어떻게 돼요? 그 은혜를 받았으니 남을 용서할 줄 알게 된다는 거예요.
그런 인과관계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이 본문을 보고 오해하시면 안 돼요. 긍휼히 여기는 사람은 복이 있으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며. 무슨 행위 구원인가? 마치 주기도처럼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해 준 것처럼 우리 죄를 사해 달라는 이 자체로만 딱 띄워놓고 보면은 전혀 은혜 받아서 뭐 한다는 거가 아니신 것 같지 않아요? 내가 이렇게 했으니 나도 좀 해줘요. 이렇게 보이지 않아요. 그러니까 성경을 해석할 때 문맥, 문맥, 문맥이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음. 주기도도 그것만 딱 떼놓으면 오해할 수 있죠. 오늘 본문도 이것만 딱 떼어놓으면 오해할 수 있다고요. 그러나 주기도의 앞부분은 뭡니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미 그는 자녀예요. 용납함을 받았어. 죄 용서를 받았어. 그러니 그 사랑을 받아 나도 용서를 베풉니다. 근데 이건 나로부터 행해진 것이 아닙니다. 내가 용서한다고 하지만 사실 저도 생각과 말과 행동으로 은근히 죄를 즐기고 있으니 주님, 나의 공로를 여기지 말게 하시고 내가 대단한 사람이라 여기지 말게 하시고 나도 오늘 주님께로부터 받는 용서를 누리게 하소서, 받게 하소서, 이런 뜻입니다. 우리가 읽은 이 칠 절도 마찬가지예요. 긍휼히 여기는 사람은 복이 있나니 어깨에 힘 준 게 아니라 그의 긍휼의 원천은 긍휼에 풍성하신 하나님께 있다. 그가 먼저 자비로우심을 받았기 때문에 있다. 이게 이제 개척 십 년을 넘어서는 우리가 취해야 될 태도예요. 십 년간 우리가 어떤 사랑을 받았습니까? 참 놀라운 사랑 받았어요. 근데 이거 우리가 아니에요. 하나님이시로다. 그러니 주님께 더욱더 엎드리고 주님께 다시 한번 찬양하고 주님이 기회를 주신다면 더욱 이 자비를 흘려보내겠다. 이 마음으로 사는 거예요. 내 거 꼭 쥐고 있지 않고 나한테 상처 준 거 마음에 기억하지 않고 오히려 더 필요한 건 없습니까? 내어주는 그런 사람으로 살기 원합니다. 용서받기 위해서가 아니라 이미 용서받았기 때문에, 긍휼히 여김 받기 위해서가 아니라 이미 그 용서를 받았기 때문에 오늘도 하나님의 그 풍성하시고 관용적이고 아낌없이 마치 허비하는 것처럼 보여주는 그 사랑이 우리에게 부어졌기에 우리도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주여, 복의 유통처가 되게 하소서. 마태복음 구 장 삼십육 절에 보면은 예수께서 불쌍히 여기셨다는 표현이 나와요. 이 말은 창자가 끊어지듯 연민을 느끼신다 이런 뜻인데, 우리 고대 히브리인들은 영혼의 좌소가 창자에 있다고 생각했어요. 사실은 이 소화기관이 창자가 내장이 이 중추신경계에 보내는 신호가 엄청나거든요. 일견 의미가 있어요.
예수님께서 창자가 끊어지듯 그들에게 어떤 연민을 느끼셨는가? 마태복음 구 장 삼십육 절입니다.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시니 그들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며 기진함이라. 자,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며 기진하는 것을 보고 주님이 불쌍히 여기세요. 헬라어로 에스프랑크네세라고 합니다. 창자에 이르기까지 감동을 하셨어요. 불쌍히 여기셨어요. 깊이, 마음속 깊이 연민을 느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에게 가르치시고 선포하시고 치료하십니다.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시는 게 단지 그냥 뭐 헐벗은 것 때문에, 단지 그냥 좀 몇 끼 굶었기 때문이 아니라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며 기진합니다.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가 없으니 구원도 받지 못하고 인도도 받지 못하고 인생길이 그냥 고해예요. 하나님 없이 유리방황하는 인생을 보며 깊이 연민을 느끼신 거예요. 제가 여러분께 한번 질문합니다. 여러분은 어떠세요? 예수 없는 세상, 하나님과 화평을 이루지 못한 사람들 보면서 불쌍히 여기세요? 어떠세요? 만약에 이런 마음이 없다면 우린 그리스도인 아닙니다. 죄 많은 이 세상, 멸망당할 이 세상, 이것만 본다면 우리는 신자 아니에요. 우리는 불쌍히 여김받지 못했어요. 나 같은 것을 불쌍히 여겨주신 주님 까닭에 나도 세상을 향해 눈물 흘려줄 수 있는 사람, 그가 진짜 팔복의 사람입니다. 제가 어떤 사람 때문에 우리 동료 신자들과 이야기한 적이 있어요. 어떤 그 죄 지은 사람을 보면은요, 참 얄미롭다는 거예요. 그렇죠. 반복적으로 죄를 지고 뻔한 수를 부리면서 속이고 거짓말하고 핑계를 대고. 근데 어떤 분이 그러시더라고요. 근데요, 저는 이제 얄미롭지도 않고요, 불쌍해요. 이런 얘기 하더라고요. 제가 참 공감이 됐어요. 사춘기 자녀를 볼 때, 아직 철이 안 들어서 뻗대는 애들을 볼 때, 이 괘씸한 녀석 하기보다는 아유, 저 가여워서 어떡하나, 저렇게 살다가는 세상에서 치이고 사람들 사이에서 치이고 무엇보다 자기 자신과 치일 뿐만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가 막힐 텐데 불쌍해서 어떡하나. 우리나라의 순교자들 중에 우리 서북청년단의 그 죽창에 찔리면서도 저거 불쌍해서 어떡해. 하나님을 알면 안 그럴 텐데 그 잘못된 사상에 물들어가지고 저거 불쌍해서 어떡해.
신자인데 공산당이다, 친미주의자라고 오해받아가지고 죽임을 당하면서도 불쌍히 여겼다는 것입니다. 사실 스데반이 그랬죠. 돌에 맞아 죽으면서도 아버지, 저들의 죄를 저들에게 돌리지 마소서. 마치 예수님처럼. 그러니까 여러분, 참된 신자는요, 그리스도의 마음을 공급받아 나, 나로서는 그렇게 못하지만 하나님으로서 할 수 있는 그 긍휼히 여김을 해요. 그러니까 이거는 신적 성품이죠. 팔복의 사람은요, 이걸 보면서 아, 나로서는 이거 못한다, 이 좌절을 느껴요. 그러나 하나님으로서는 할 수 있다. 내 스스로는 심령이 가난할 수도 없고 애통하지도 못하고 온유하지도 못하나 주님으로부터 이 마음을 공급받아 오늘도 주의 사랑으로 용납하고 용서하고 불쌍히 여깁니다. 이게 우리의 자세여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하루 시작하고 엎드릴 때 꼭 기도하세요. 주님, 저는 못합니다. 제 스스로는 아무것도 못합니다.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나니 하셨는데 남을 긍휼히 여기고 용서하는 것도 주님, 저는 못합니다. 주님께서 마태복음 십팔 장에서 이 불쌍히 여김에 대해서 예를 드세요. 즉 일만 달란트 빚진 자와 일, 어, 일, 백 데나리온 빚진 자를 대조하시죠. 일만 달란트는 약 구조에 해당되는 돈이죠. 그러니까 평범한 근로자가 약 이십삼만 년 이상 근무해야 벌 수 있는 돈입니다. 이십삼만 년. 근데 일만 달란트 빚진 자가 탕감을 받아요. 그런데 그는 길에서 만난 자기에게 백 데나리온 빚진 자의 멱살을 잡고 독촉을 합니다. 그러니까 은혜를 모르는 거죠. 자, 구조에 가까운 돈을 탕감받았는데 천오백만 원 정도의 빚진 자한테 핏대를 올리면서 고함을 지릅니다. 경찰서 가자, 이 사기꾼 같은 놈. 그래서 자기 동료를 감옥에 갇히게 했죠. 자기는 탕감받고 용서받았는데 구조 원 탕감받은 사람이 천오백만 원을 용납 못하는 겁니다. 일만 달란트와 백 데나리온 말입니다. 주님이 결론을 내리세요. 마태복음 십팔 장 삼십삼 절에 내가 너를 불쌍히 여긴 같이 너도 네 동료를 불쌍히 여김이 마땅하지 아니하냐. 이게 바로 오늘 긍휼히 여김 받은 사람은 복이 있나니, 여기에 대한 완벽한 주석입니다. 우리가 왜 긍휼히 여길 수 있어요? 주님께 일, 일만 달란트 탕감받았기 때문이에요. 허물과 죄로 죽은 우리가 죄의 빚을 예수 보혈로 탕감받았어요. 이제 마귀한테 부채 없어요.
그래서 예수께로부터 이러한 용서를 받아 남에게 흘려보내는 사람, 너 나한테 옛날에 그랬지, 내가 너한테 갚아줄 거야, 이런 자세를 버리고 불쌍히 여기고 오히려 섬김에 대접하는 자가 복이 있나니 하나님으로부터 더욱 큰 은총을 받아 은혜의 선순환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육체의 선순환이 있죠. 운동을 해요. 몸이 더 건강해져요. 더 좋은 정신을 갖게 돼요. 이전보다 더 좋은 운동을 하게 되고 몸은 더욱 건강해집니다. 그러니까 몸이 좋은 거가 더 땡기게 되고요. 근데 이 육적인 악순환도 있죠. 운동을 안 해요. 내가 몸에 땡기는 것만 먹어요. 균형 있는 식사를 안 해요. 그러니 몸이 아파요. 몸이 아프니까 또 운동하고 싶지 않아요. 운동하고 싶지 않으니까 또 안 좋은 음식만 땡겨요. 몸이 점점 나빠집니다. 영적인 선순환도 마찬가지예요. 주님께 은혜를 받아요. 가슴이 뜨거워져요. 그래서 내가 받은 은혜를 절감하고 다른 일을 불쌍히 여겨요. 그러니까 나는 더욱더 주님께 긍휼하심을 받아 나의 죄에 대해 통렬히 느끼면서도 그 은혜 까닭에 앞으로 가면서 또 용서해요. 긍휼히 여김을 받은 대로 긍휼히 여기는 거예요. 기억하세요. 우리는 일만 달란트 빚진 자예요. 이십삼만 년 이상 일해도 못 갚는 거예요. 원금만 이십삼만 년인데요. 이제는 생각할 수도 없어요. 주께서 우리를 이렇게 용서하셨으니 주님이 윽박지르지 않고 우리한테 생각하라 하세요. 내가 너를 불쌍히 여김같이 너도 너의 동료를 불쌍히 여김이 마땅하지 아니하냐. 생각 좀 해보라 이거예요. 우리 작은 개척교회 안에도 갈등이 있어요. 다 하나 같지 않다고요. 그런데도 우리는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며 우리의 차이와 다양성을 인정하며 용서해 나가며 긍휼히 여기며 나아가야 돼요. 여러분, 막 센 척하고 뻗대는 사람이 있죠. 사실은 그 안에 엄청난 연약함이 있어요. 불쌍히 여겨야 돼요. 아, 그래서 그랬겠구나. 아파서 저렇겠구나. 외로워서 저랬겠구나. 빈핍해서 저랬겠구나. 여러분, 사정 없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우리는 용서받은 같은 하나님 자녀예요. 우리가 서로 긍휼히 여기지 않으면 세상이 우리에게서 그리스도를 보겠습니까? 이와 같이 너희 착한 행실을 사람 앞에 비추게 하여 전도하라고 하셨는데 우리가 형제조차 용서하지 못한다면, 긍휼히 여기지 못한다면 어떻게 전도를 하겠어요? 그러니 오늘도 긍휼히 여김 받은 자답게 긍휼히 여기며 불쌍히 여기며 살게 해달라고 기도하세요.
용서가 없이 정의만 외치다가는 부러져요. 주님께서 우리를 공의로만 대하지 않으시고 공의의 방식으로 사랑하셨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셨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주께 받은 사랑을 흘려보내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완고해지는 그 시점에 내가 얼마나 큰 긍휼하심을 받았는가, 긍휼에 풍성하신 하나님이 내가 미처 깨닫지 못할 때에도 얼마나 그 사랑을 부어주셨는가 기억하면서 다른 이를 불쌍히 여기고 긍휼히 여기시는, 오히려 더 필요한 거 없니 섬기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